1. 기회가 왔을 때 여행하지 않은 것. 2. 외국어를 배우지 않았던 것. 3. 악연을 남겨두는 것. 4. 선크림을 바르지 않았던 것. 5. 어떤 일을 무서워한 것. 6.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았던 것. 7. 남성, 여성 역할에 갇혀서 산 것. 8. 끔찍하게 싫은 직업을 그만두지 않은 것. 9. 학교에서 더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것. 10. 당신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르는 것. 11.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한 것. 12. 부모님의 충고는 듣지 않은 것. 13. 젊은 시절 자신에게만 몰두해 있었던 것. 14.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나치게 신경 쓴 것. 15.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꿈을 더 우선시한 것. 16. 더 많이 움직이지 못한 것. 17. 원한을 품고 사는 것, 특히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18. 당신 자신을 옹호하지 않은 것. 19. 치아를 무시한 것. 20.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질문을 하지 않았던 것. 21. 너무 열심히 일한 것. 22. 멋진 요리 하나를 배우지 않은 것. 23. 감사한 순간을 위해 잠깐 멈추지 않았던 것. 24. 시작한 것을 끝마치지 못한 것. 25. 사회적 기대에 맞추어 당신을 가둔 것. 26. 아이들과 충분히 놀아주지 못한 것. 27. 한 번도 큰 위험에 도전하지 않았던 것, 특히 사랑에 있어서. 28. 사람들을 만나거나 관계를 넓힐 시간을 갖지 않았던 것. 29. 너무 많은 걱정을 했던 것. 30. 쓸데없는 드라마에 빠져 있었던 것.